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훈남훈요. 둘 다 16강에서 진짜 멋있는 대전을 보여줬던 분들인데 과연 예, 69명이 시청하고 계신 가운데 74명에서 69명이 됐어. 내가 어떻게 시청자 볼 때마다 그렇지. <clears throat> 난 뭔가 류대 케미를 보면 뭔가 심한이 생각나거든요. 과연 심한을 볼 수 있을지. 아, 이거 픽살이 너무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. 아, 근데 이어서 또 픽살. 잡기. 서로 간을 보면서, 아, 이득에서 왔다리 갔다리. <laughs> 별로 의미 없는 움직임이었죠. <clears throat> 어? 몰랐는데, 아, 쇄골 깨기로 당황해서 질러버렸어. 툭툭, 서로 툭툭. 유도. 아, 홀리건에서 좋아요. V스킬하고 잡기까지. 여기 스턴 위기, 스턴 위기, 스턴 위기에서 콤보 픽살. 콤보 또 픽살. <laughs> 하지만 아, 이게 약간 경기의 상태가 약간 이상하긴 했지만 드락님이 1점 앞서갑니다. 리커버리요? 리커버리가 아니고 어드밴티지. 어드밴티지가 이득 프레임이죠. 리커버리는 그거죠. 회복. 심오해지는 그거 같은데. 아무튼 <clears throat> 소류겐. 카운터 콤보까지.
Round 2. Fight!
이득. 이득인데 질렀어. 지르기에 지르기로 보복. 소류겐, 좀 많이 지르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. 이렇게 해야죠. 아, 그냥 이렇게 했으면 됐을 것 같은데. 안자강손하고 reversal 콤보 했으면 됐을 것 같은데. 트리거 콤보. 소류겐. 이게 약간 콤보의 성공률이 낮았었는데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. 성장형 류. 요즘 케미들이 품꽃님 방송을 많이 봤는지 지르기를 오지게 해.
Round 1. Fight!
뿌요뿌요님이 그렇다는 건 아니고. 아, V스킬 타이밍 좋았고요. 끝부분에 멀리건 피하면서, 아, 공중에, 아, 워류겐 안 나가고 장풍 나갔어요. 드랑님이 다 잘하시는데 약간 콤보가 아쉽네요. 아이고, 잡히고.
Round 2.
뿌요님.
Fight!
<laughs> 약손, 약손. 스파이는 기본기 하나하나 내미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쓸데없이 내미다가 아플 수 있는데 CA 콤보. 약간 류가 지고 있는 모습을 많이 보는 것 같기도 하면서 결과적으로는 항상 드랑님이 다 가져가시네요. 순식간에 3대 0으로. 순식간에 3대 0으로 끝나네요. 수고하셨습니다.